그렇다면 야생동물에게 쉴 공간과 먹이만 주면 괜찮은 걸까요? 앵무새를 통해 한 가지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야생과 다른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는지 알아보는 실험. 가로 이백칠십, 세로 구십 센티미터의 큰 새장과 가로 세로 각각 구십 센티미터의 작은 새장 속에 앵무새를 넣은 뒤 가지고 놀 나뭇가지와 같은 것을 넣어줍니다. 일명 풍부화 요소입니다.
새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스트레스가 어떻게 변하는지, 그리고 이제 풍부한 요소를 넣어줘서 이것이 실제로 야생에서처럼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행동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보기 위해서입니다.
야생에서는 쉴 새 없이 뭔가를 찾고 씹는 행동을 반복하는 앵무새. 지능이 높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는 장기간의 지루함에도 스트레스가 생깁니다. 이는 동물의 자폐증, 즉 정형 행동으로도 이어지죠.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석 결과 넓고 나뭇가지가 많은 새장 A의 수치가 가장 낮았고 좁고 나뭇가지가 적은 새장 D의 수치가 가장 높았습니다.
큰 곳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될 때 이 새들이 어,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좀 더 건강하게 클 수 있는 걸 의미하고요. 좀 작은 데 있더라도 거기에 걸맞게 어, 노는 것들을 많이 넣어준다던가 어, 먹을거리를 여러 가지 준다던가 하는 식으로 하면은 이 새가 그래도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덜 받는다는 그런 연구 결과를.